오프닝 영상대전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볼게요.
네.
거기?
저 할 말 있어요.
뭐요? 지연이 처음 만났어요.
아, 제가, 아니, 완전 신기한데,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유튜브 진짜 자주
네. 아프리카 데뷔하기 전에.
어.
보거든요?
네.
자주 보는데, 게스트 방송하시길래, 게스트 나가고 싶어가지고 연락했는데, 연락에는 안 왔어.
네. 아. 네. 아. 어, 미안해, 일단. 이때 봤을 때 나 연예인인 줄 알았어. 연잉이. 진짜.
지금 지연잉은 남순 라인으로 불릴 정도로 엄청 친하잖아. 지연잉이랑, 그치?
나보다 쿤 형이 많이 챙겨주지.
아, 그래, 쿤이랑도 친하고. 다 친하지 뭐.
첫 방송.
어, 아유, 예쁘네.
너의 눈이 돼줄게.
바람이 차가울 땐 따뜻이 안아줄게.
손절 안 했어요. 오늘까지도 아침에도 그 잘, 수술 잘 됐냐고 답장했어. 연락.
사랑한다 말할게.
언제나 변함없이 네 편이 돼줄게. 무색해져 버린 말 우린 전과 달라서
아, 왜 모자이크 왜 했어, 셀리는.
아유, 저게, 어유.
새삼스레
<laughs>
남아공 때.
건네기엔 왠지 어색해졌어.
음.
어쩌면 너 같은 말 듣고 싶었어. 풋풋했던 그때처럼 사랑받고 싶었어. 조금만 더 sweet하게 나를 불러줘. 오랜 익숙함에 잠든 사랑을 다시 깨워줘. Still I love you.
근데 지금도 연예인 어린데 저때 되게 풋풋해 보인다.
Still I love you. 두 눈이 마주칠 때
체육대회.
음.
환하게 웃어줄게.
손끝이 차가울 땐 두 손 꼭 잡아줄게.
어, 뒤에 대륙남 실화야.
하루에 한 번은 사랑한다 말할게.
얘 야방 때.
언제나 변함없이 네 편이 돼줄게.
가로수길?
가로수길 야방.
무색해져 버린 말 우린 전과 달라서 새삼스레 건네기엔 왠지 어색해졌어.
어쩌면 너 같은 말 듣고 싶었어.
아, 이십사 시간 방송할 때구나.
아, 이십사 시간 동안 둘이서 방송한 거야?
풋풋했던 그때처럼 사랑받고
아니, 아니, 잠깐.
어, 어.
막간으로.
싶었어.
아,
조금만 더 sweet하게 나를 불러줘.
이 노래 뭐냐?
오랜 익숙함에
<laughs> 좋다.
이 노래 몰라.
잠든 사랑을 다시 깨워줘.
머리 밀렸을 때, 배사관 때. 머리 밀렸었어.
이 모자이크 뭐야 또.
제가 먼저 가는 겁니까?
네네, 이, 이 물고 떼시면 안 돼요.
뭐야? 어, 호감이 뭐 이렇게 많다고?
끝났어요. 이제 지연이님 호감 차례입니다.
어야, 뭐야, 뭐야.
이거 진짜 이거 마지막 기회.
앞에서 문득 날 기다리며 장미꽃 한
아니, 너가 여자를 좀 이렇게 심쿵하게 좀 잘하네.
아, 뭘 시크하게 그냥 동생이니까 그거 장난친 거지.
아, 장난을 왜 이렇게 심쿵하게 쳐? 그냥 여자가 봐도 좀 달달하게 장난치니.
참으로 나도
얘가 들이닥쳤어.
보고 싶었어.
나 깨워준다고 깨워준다고 부탁당해가지고.
아, 근데 솔직히 다 잘 어울린다, 근데.
사랑받고
다 예쁘고 잘생겨서.
아이, 부금 깔아놓으니까 잘 어울리지. 에이씨.
나를
우결장이.
오랜 익숙함에 잠든
개쓰레기라뇨 이 새끼야. 말 채팅창.
아유, 여러분들 그것도 능력이에요. 예.
아, 내가 불렀지, 내가 불렀지.
Tell me love, tell me love you.
여보, 일어나세요. 여보, 일어나세요.
어머! <laughs> 남연잉 존버 일어나래. 아, 남연잉 충이었구나.
닿지도 않았는데 뭘 했네 했어요, 이씨.
진짜?
자, 제목은요.
나는 둘이? 어,
남, 남가을 셀리 최종.
어, 난 가을이가 여기서 나와서 깜짝 놀랐네.
가을이랑, 가을이가 우결하자해서, 한 달 우결하자해서 잠깐 이렇게 하루인가, 하루인가 했었던 적이 있어.
아, 진짜? 가을이랑도? 아, 아니, 난 둘이 진짜 오동인 줄 알았거든, 가을이랑은.
자, 가보겠습니다. 열여섯 번째 영상입니다.
어결. <laughs>
지금 더 이뻐. 볼, 볼수록 이쁘구나.
아, 진짜요?
응.
저 어때요?
알콩 브이아이피님 별풍선 삼백십이 개 오후야스.
음, 어떻게 이쁘다고 뭐 더 표현이 필요해? 아니, 무슨 뭐 여기서 감사합니다.
나.
아, 감사합니다.
뭐라 해야 돼? 여신 같아.
아, 감사합니다.
신 같아. 하느님, 하느님 부처님 같아. 뭐라 그래야 돼? 어결.
어겨, 억지, 우결? 입술에 뭐 좀 발라.
세상엔 좋은 게 정말로 많았었더라. 그때는 모든 게
머리도 잘라줬어?
앞머리 잘라달랬어.
지루했는데 비좁은 내 맘에 너만을 가득 채워놨던 나였으니까. 고개를
뽀뽀했어?
아, 아, 안 했어.
돌려서라면 함께 살아갈 내일을 보았을
저때 이만 명 봤어.
<gasps> 진짜?
텐데. 가만히 마주보다 사랑하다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여보, 아 자기야.
채팅창 이래서 편집 믿으면 안 된대. <laughs>
어제
뭐야, 셀리?
어.
외국애랑 사귀는 거야 이제?
외국에 어? 아, 외국 한국에 있는데? 한국인이야.
이름이 셀리야?
응, 나 이제 내 마음에 자리 잡았어. 이제. 어, 뭐 할 말 있어. 이제 헤어져.
단마크 가고 있었어.
아, 그래? 이거는 약간 가을이 죽태기 때린 것 같은데 네가? 죽방 친 거야, 가을이?
아, 단마크. 아, 아니야, 저건 아니야.
아,
저건 죽방친 거야.
너 왜, 왜 울어?
어, 아니 왜 갑자기 이, 이불 가려?
나 안 울었는데?
나의 에마, 티코.
그때는
아, 그쵸, 여러분들. 죽방 친 것 같이 이렇게 이불 가려.
나 몰라. 나 오빠 한 번밖에 안 봤잖아, 나는.
지금도 잘 나가, 이씨. 뭘 얼마나 더 잘 나가야 돼.
아, 저.
오바들 하고 있어, 이씨.
아, 나 울린 거 아니야. 네가 운 거지.
저땐 다른 비제이들도 다 시청자 다 잘 나왔었어.
아이, 여러분들 남순인 지금도 탑이죠.
사랑한다는 말로만 전부
아,
오빠, 같이 우리 데이트해요. 제발, 오빠. 아니, 걔랑 사귈 거냐고.
어, 나 사, 나 살 건데?
헤어졌어요.
어?
개새끼.
가만히 마주보다가 사랑하다가 우린 길을 잃어버린 거야. 가만히 눈 감아보면
아, 이게 시기가 다른데 그렇게 끼워넣은 거지? 악마의 편집으로? 아,
소리가 들렸을지도
속옷 선물.
아, 저런 속옷이 다 있네.
멀리서 들려온 그때 놓친 소리들
시원하겠다. 우와.
악마의 편집가 학순철.
이제와 대답해도
<laughs>
야, 진짜야. 이거는 둘이 사귀고 있는데 약간 가을이가,
여보세요?
편집.
일어나고 돌아가.
열어줄 때까지 누워있을 거야. 갈 데가 없어.
아니, 뭘 잘 데가 없어. 돌아가.
아, 쓰레기네, 이것만 보면.
싫어.
왜?
주작했지. 주작했는데 이것만 보면 쓰레기지.
어, 이것만 보면 진짜 쓰레기다, 너 쓰레기.
사랑해.
사랑한다고?
어.
나 신고한다.
이렇게 버림받을 바에는 감옥 가서 사는 게 나아. 거기가 내 집인 것 같아.
이거 가을이가 살렸어. 자, 보고 가시, 보고 가시겠습니다. 열네 번째 영상.
형, 셀리, 셀리.
네.
셀리 왜?
솔직히 형한테 있어서 셀리를 빼놓고 역캠을 얘기할 수는 없잖아?
쉴 새 없이 울려대던 내 전화기는 잠잠해져가 할 말을 잃은 것 같아. 정신없이 쏟아내던 그 모진 말들 주워 담지 못해. 아마 널 떠날 것 같아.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 그저 한순간에 우린 남이 될 수 있을까?
셀리 영상만 몇 개 나온 거야.
쉽지 않을 걸 알지만 좋았던 날도
팬들이 능력자가 많으시네, 진짜.
그지?
어,
많았지만 되돌리기엔 멀리 와버린 걸까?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 우린 남이 될 수
어우, 교차 편집, 어우.
오.
있을까?
눈물조차 흐르지 않아.
자, 매너 채팅하세요, 여러분들.
더 맑아진 내 폰 마치 날 보는 것 같아.
비매너 채팅 강퇴해주세요.
예전과 달리 잦아진 끝이 있는 듯한 감정 싸움에 이제는 지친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무슨 드라마 보는 것 같다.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 그저 한순간에 우리 남이 될 수 있을까? Yeah, 쉽지 않을 걸 알지만 좋았던 날도 많았겠지만 되돌리기엔 멀리 와버린 걸까?
어, 침 나와, 미안. <laughs>
Yeah, yeah.
괜찮은 척해도 먹먹해진 기분은 진해져만 가 떨쳐내려 괜히 웃어보아도
이렇게 봐도 감정이입이 되는데, 진짜 생으로 봤으면 나도 우결충 될 뻔했다.
숨길 수 없는 걸 이별이 오는
뭔 소리야, 우결충 존나 많았어.
아니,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은 멈춰버린 걸.
이렇게 짧게 봐도 몰입이 되는데, 생방으로 봤으면 얼마나 몰입이 됐겠어.
나한테 비제이들 존나 연락 왔어.
우린 남이 될 수 있을까?
진짜 맞나? 뭐, 저, 다 운영자님들 나 만나는 사람마다 다 물어봤어, 진짜.
아, 진짜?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
그저 한순간에 우리 남이 될 수 있을까?
야, 이게 또 이렇게 딱 둘이 같이 뛰어노니까 진짜 또.
Yeah, 쉽지 않을
걸 알지만 좋았던 날도 많았지만
되돌리기엔 멀리 와버린 걸까?
난 너를 지울 수 있을까? 우리 남이 될 수 있을까?
진결이었지, 진결, 진결.
We left, we left, we left, we
갑자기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뭔데요?
사랑해. 아! 진심인지 아닌지 그거는 내 마, 내, 내 마음이 하는 거지. 내 마음을 들여다보지 않는 이상 니들이 어떻게 알아?
저 나 아니야.
셀리가 어떻게 알아? 어?
응, 너 아니야.
아무도 모르지.
남공주야.
어. 내가 진심인지 아닌지는
나 아니야.
응, 아니야.
내 마음속을 들여다보지 않는 이상, 그지?
오점순. 비제이 오점순 씨가 얘기합니다. 사랑해.
남한테 피해지 말고 너희 둘이 사귀라. 너 또 어떤, 새- 너 뒤졌어, 니들. 미친놈의 새끼가. 이거 뭐지? 오빠. 그냥 오빠인데? 이거 누구야? 어, 무서운데, 약간?
음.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추천이랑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양, 양팡.
와, 진짜 양팡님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지.
어. 아, 얼마 전에 그거 같이 했다.
그렇지, 그렇지.
아, 귀여워.
보면 볼수록 재밌네.
어. 어어어, 진짜 나쁜 오빠.
<laughs>
머리채 잡았어.
아, 영상 존나.
오, 아, 가사에 딱 맞게.
뭐야, 잘 끼워놨네. 뭐야. 얼마 전에도 팡이 이렇게 맞다 갔었거든.
어, 아, 근데 둘이 케미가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laughs> 어.
진짜 <laughs> 나쁜 오빠.
씨발, 영상 존나 웃기네. 보면 볼수록. 어?
아, 진짜 대박이다, 너 여자한테. 와.
이게 나야.
아, 이게 근데 약간 친오빠 동생 같아, 진짜.
실제로는 안 그래.
미치겠다, 와.
아, 잘 만드셨네요, 다들. <laughs>
아, 이 노래에 춤춘 거 아니지?
맞아.
아, 어,
아, 이 노래는 춤춘 거 아니야. <laughs>
어. 복근 멋있어. 음. 나쁜 놈!
이제 나를 가져봐.
와, 열두 번째 영상
와. 네.
어?
보시죠.
어, 어, 자기소개 우리 두림씨 한번 부탁 좀 드릴게요.
첫 번째 방송했을 때
안녕하세요. 비제이 고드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뭐가 나올까? 씨발, 떨림 이제.
오늘 밤도 잠은 다 잤나 봐요. 그대라는 달이 너무 밝아요. 그대 때문에.
부금 합격.
내가 이 친구가 진짜 효녀예요, 효녀.
원래 하루가 짧았던 건가요?
진짜 내가 본 역캠 중에 최고의 효녀 같아.
그대 생각만 하면 밤이 시작되고 밤이 또 끝나고 하얀 아침이 오죠.
끝나고 무슨 일이 내게 생긴 건가요? 달라진 세상이죠. 모든 게 새로워 너 하나로 가득해. 나 헤매고
어, 넌 되게 장난을 잘 치네.
어우야, 마음 막.
나 장난을 잘 쳐.
어.
다 장난이야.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막 좀 눈살 찌푸릴 수 있는데 나 여자들한테 장난 잘 쳐. 남자들한테도 장난 잘 쳐.
아, 아, 어, 깜짝이야. 나, 나 주먹으로 칠 줄 알았어.
아니 아니.
깜짝이야. 어.
그대 마음 조르지 않을게요.
어? 고마워.
가만히 내가 옆에 다가설게요.
행복한 밤.
나 술 사왔어.
그대
두림이네 집 갔을 때.
내가
아! 지랄하고 있네.
살며시 나를 안아줘요. 그대면 괜찮아요.
어.
아, 그냥.
무슨 일이 내게 생긴 건가요?
여기만 안 잡힐까?
달라진 세상이죠.
아, 근데 몸, 어깨 안 좁아 보이는데?
아, 어깨 안 좁아.
모든 게
여기서, 여기서만 더 좁게 나오는 거야. 남의 집에서는 크게 나와.
나 헤매고 있죠.
어우.
오늘 밤도 잠은 다 잤나 봐요.
와!
어?
그대라는 달이 너무 밝아요.
남순이가 사귀자면 사귄다. 남순이가 사귀자면 사귈 생각이 있다.
Yes.
어머, 어머야, 어머야.
뭐?
배우고 싶은 게 있어.
어떤 거?
스타로.
내가 알려줄게.
진짜요?
어, 스타 골로. 종족 뭐?
아, 정말.
스타.
스타.
종족 한다면. 테란.
그런 것조차도 몰라요. 처음부터 다.
내가 알려줄게. 응, 내가 알려주고, 롤은 뭐, 롤도 내가 알려줄게.
진짜요?
응, 진짜 알려줄게.
진짜 꼭 알려주세요.
오케이, 약속. 진짜. 나한테 배우면은 내가 스타 잘하지.
아, 너 스타 잘해?
잘해. 남재동이야, 남재동.
아, 보성이 이겨?
어?
보성이 이겨?
보성 못 이기지.
아유.
사랑이죠, 이게 사랑이죠. 처음엔 못 느꼈었던 이 기분.
느껴봐 내 맘, 들어봐 내 맘.
헌즈.
둘, 셋, 일.
오늘 밤도 잠은 다 잤나 봐요.
저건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눈 마주치면 웃는데.
뭐라고?
좋아하는 사람 눈을 잘 못 쳐다보잖아.
내가?
아니, 원래 남자들이 그래. 이게 언제적이야? 아, 병구포, 야.
때려, 때려야 돼.
그 와중에 병구.
진짜. 잘 만나고 있잖아, 둘이. 가자.
응, 응, 응.
시원하게.
오빠, 이 여자 누구야?
아, 컷! 아.
못 때리겠어요, 진짜. 안 때려. 안 때려.
아, 귀여워.
그대면 괜찮아요.
이제 생일.
아, 뭐야, 계란에다 꽂았어?
어머님 안녕하세요.
어, 계란.
어.
계란 한 판이니까.
뭐, 감사한 마음을 그렇게밖에 못 전해드려서 아쉬운데 더 나중에 더 좋은 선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우리 아들이 데이트를 다 하네.
우리 엄마랑 통화하지.
아, 진짜?
좀 뜨끈뜨끈해. 체육대 가고 싶으면 같이 가자.
내가 살아갈 동안.
뭐 이게 스토리가 많냐, 나는.
어. 아니, 근데 스토리가 다 잘 맞아. 어떤 여자랑의 어떤 스토리들이 다 각자마다.
이 영상이 조금 기네.
가슴 아픈 만큼 지우고 지워도 지울 수 없는 사랑.
아, 이것도
세상이 얼어도 멈추지 않을 사랑. 차라리 내가 다 아파할게요.
이거 전문가가 편집했네.
전문가가 편집했다고?
어, 내가 느낌에.
느낌이?
아프고 아파도 사랑이죠. 난 행복하죠.
영원한 나의 내 사랑.
오늘도 고생했고 매일 매일이 파도 같을 건데 항상 잘하고 있어.
뭐야, 뭐 명함춤이야? 파도는 무슨 내일이 왜 파도요? 어휴.
아니 연기했던 거야 이거.
아 그래? 아.
연기했을걸 아닌가?
고마워요.
하으 디귿디귿 또 으.
두림이라는 사람이 부족한 사람이지만 저의 방송과 제 소중한 팬분들에게 감사함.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저를 처음 응원해주셨던 남순 오빠 팬분들과 좋은 팬분들을 모이게 꿋꿋이 방송을 진행한 남순 오빠의 내면적 순수함에 늘 감사 잃지 않는 수많은 말과 평가에 사는 오빠에게 두림이라는 사람은 오빠에게 고마워하는 여자, 그리고 기억할 때 따뜻하고 편안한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래요.
아, 나 눈물 날려.
삼십 세의 시작은 경험해온 방향성으로 좀 더 덜 아프면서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사겨.
뭔, 뭔 소리야.
<laughs> 왜 안 사겨? 와, 필력 진짜. 와. 아, 진짜 나도 보는데 감동적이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일단 생일날 내가 편지 써달라 했거든. <laughs> 오는 사람들한테.
가슴 아픈 만큼 지우고 지워도 지울 수 없는 사랑.
자, 마지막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네.
자, 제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남양기 오프닝. 남양기? 남양기, 남양기가 뭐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영상입니다. 열일곱 번째. 갑니다.
제가 서울 남자랑 이야기를 해보는 게 진짜 살면서 처음이에요.
아, 거짓말. 그
아, 진짜래도요, 오빠. 다 창원 사람이랑 이야기했대도 바보야? 요? 예? 내가 어디가 좋은데? 오빠? 그냥 오빠 시크한 눈빛이 졸라 꼴려.
야, 이거 무슨 영화 예고편이야?
영화 그, 예고편 같다.
편집 보소?
오빠 근데 내 표정 안 좋아. 남순 오빠는 그런 사람이 아닐 거야. 이상한 남자 같아. 오빠 집에서 자고 있는 거 맞지? 미안하. 일반적인 사람.
이거 퀄리티 뭔데 이거? 와.
전설의 카사노바.
아무것도 상.
수없는 선을 정복했었지.
아무것도 상이 거기서 왜 나와?
무슨 영화 하나 보는 거 같네?
사귀자.
아, 어떻게 하면은 여자친구 있는데도 이렇게 방송을 할 수 있는지
와, 이거 지리네.
오, 이분 누구야?
정말 잘 보고 배우는 중이고요.
나 유튜브, <laughs> 우리 유튜브에 한번.
이때 향이가 기뉴다 질투하는 방송 만들어 달라 해서 만들었는데 욕 존나 먹고 있어, 씨. 기뉴다 잘 봐.
와, 이거 뭐야, 완마.
난 널 위해서 네 주위를 맴돌지. 그렇다고 네가 태양은 아니네. 너의 멋대로 중심이 돼. 제 멋대로 굴면 안 돼.